오!
오오오오. 아, 그만해. 후배랑 게임하는데 뭐 죽자고 달겨들어.
아니, 9시. 아, 나 누구 온지 아는데 너무 잘생긴.
진짜로?
수빈 선배 보고 싶었어요.
뭐야, 뭐야? 뭐야, 누나 결혼했는데 뭐 보고 싶었대.
네.
누구야?
나도.
형님!
안녕하세요.
헌칠하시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BS 아나운서 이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제가 KBS 그만두기 전에 마지막 프로그램을 이재성 씨랑 같이 했거든요. 또 내가 누나가 이렇게 뜻깊은 일을 하는데 너도 좀 와야 되지 않겠니?
네.
라고 해서 불렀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까마득한 선배예요, 저한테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 제가 얘 인사고과를 매기고 있죠.
그니까.
아니, 발가락 너무 꼬고 있는 거 아니야? 다시 발가락 아까 어떻게 했는지 다시 한번 보여줘요.
아, 여기도 나와요? <laughs>
아니, 너무 긴장했는데 발가락이 돌아가 있더라고요, 안쪽으로.
발꼬락이 뭐 발꼬락.
발가락.
그러니까.
네, 오랜만에 오니까 또 긴장이 되더라고요. 낮에 또 오니까 사뭇 또 긴장이 되네요.
예.
맞아요.
사뭇.
네.
아, 사실 긴장을 하신 것 같아서 저희가 좀 긴장을 좀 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게 장기를 내놓기 전에 장기를 내놔야 돼. 장기.
요즘은 이제 이런 캠페인이라 해서 이렇게 무겁게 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아니, 개그 콘서트 보니까 이 친구가 춤을 참 잘 추더라고요.
예. 끼가 많아. 자, 그러면 어떻게 저희가 댄스 배틀 한번 해보는 건가요?
한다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바로 배틀하는 거예요?
요즘은 해버려요, 이렇게.
<laughs>
좋습니다.
아니, 갑자기 춤추라고요?
네.
저희 생명나눔 캠페인 방송입니다. 자,
오, 웨이브가.
이거 아니야, 나? 에? 나 이 정도만 하면 된대.
아니, 여기는 그래도 좀 괜찮. 이건 뭐지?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여주세요.
오!
오, 정확히 알아. 야!
오!
오, 야, 이거네.
자,
야! 아! 재성이 형이 진짜, 아, 재치가 있고 센스가 있으시네.
네. 또 하겠습니다.
당황스럽네요. 저는
예.
네.
사실 이게 장기 기증 굉장히 좋은 의도로 하는 그냥 캠페인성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일부러 또 양복도 입고 왔고
예. 약간 차분한 분위기에서 할 줄 알았는데.
연애의 참견에 나왔었죠?
나왔죠.
네.
예.
연기 도전해보니까 어때요?
재밌더라고요. 뭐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아마 전현직 통틀어서 최초로 베드신을 찍었던
네네.
아하!
아나운서가 아닐까.
잠깐, 우리 오늘 캠페인 방송에서 뭐 베드신 얘기를 해. 네.
앞으로 어떤 방송인이 되고 싶어요?
대체 불가한 아나운서가 돼보고 싶어요.
저는 사실 이 친구한테 오상진 씨의 자리를 한번 분석을 해서 그런 이미지를 주도록 노력해봐라.
네. 예.
사실 뭐 제2의 오상진보다는 그냥 이재성 그 자체로.
네.
네,
와.
그러다가 없어져.
여러분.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후배에게 싹을 이렇게 밟아버리는 거예요.
아, 냉정하더라고 우리.
근데요, 저희가 또 이재성 아나운서님을 모시고 그냥 이렇게 또 본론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자그마한 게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니, 무슨 게임을 또 해요?
저희 게임 방송 아니고요. 저희 캠페인 방송인데 저희 세 명이서 조금 몸풀기로.
네.
종이들이 많은데 저 중에 하나를 뽑아서 틀리지 않고 빨리 읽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뽑아볼게요. 저희 세 명이서.
네.
자, 바로
자, KBS의 명예를!
준비 시작!
장기조직 기증이나 조혈모 세포 기증을 하기 위해서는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에서 진행하는 기증 희망 등록을 진행해야 하며 모바일 장기조직 기증, 온라인 장기조직 기증, 등록기관 방문 장기조직 기증 등의 방법이 있다.
와!
오, 자, 제가 여기 9시 뉴스까지 했잖아요.
아, 그럼요. 지금 현재 또 하고 있는데.
여기서 후배한테 밀리면 저 끝입니다.
네. 자, 준비 시작!
장기조직 기증이나 조혈모 세포 기증을 하기 위해서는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에서 진행하는 기증희망 등록을 진행해야 하며 모바일 장기조직 기증, 온라인 장기조직 기증, 등록기관 방문 장기조직 기증 등의 방법이 있다.
누나, 아니 후배랑 게임하는데 뭐 이렇게 죽자고
우와.
아니, 9시 뉴스에 그 명예가 있잖아.
달겨들어.
밝아버리는데요?
<laughs> 자, 광희 씨가 기대됩니다.
그러게.
광희 씨.
<laughs>
자, 좋아요.
아니, 나중에 얼굴 보여주세요. 나 여기 있는데 왜? 나 어떻게 읽어도 몰라.
근데
시작!
장기조직 기증이나 조혈모 세포 기증을 하기 위해서는 국립장기조직혈액원에 관리원에서 그만해. <laughs> 자, 기증 희망 등록을 진행해야 하며, 자, 모바일 장기조직 기증, 온라인 장기조직 기증 아니야, 등록기관 방문 장기조직증, 아 몰라, 등록하면 가능해요. 등록 방법이 있다요.
<laughs>
어려워. 솔직히 이거 진짜 어려운 거, 뭐 많은 분들이 하시면 저처럼 되는데, 자, 이재성 아나운서, 조수빈 아나운서, 저 각자 몇 초씩 나왔는지 말씀해 주세요.
일단
이재성 아나운서 12초, 저는 그 다음에 저 20초.
20초.
대선배 조수빈 아나운서는
야.
오!
이거 이렇게 이기니까 좋아요. 한참 후배를 이기니까.
제가 뉴스를 몇 년 정도는 더 할 수 있겠네요. 네.
아니, 원래 이렇게 손님 모셔놓고 이렇게 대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사실은 근데 또 형님께 궁금한 점이 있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었는지, 장기 기증에 대해서.
사실 저는 오기 전에 좀 놀랐던 게, 그러니까 전화가 어느 날 오는 거예요.
예.
근데 대뜸 장기 기증 관계되는 곳에서 연락이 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순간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약간 보이스피싱. 그래, 맞아.
장기 매매 뭐 이런 거.
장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그때 한창 막 바빴거든요. 그때.
예, 예.
그래서 이게 뭔가 싶어서
정신도 없고 하니까.
아.
계속 듣고 있었는데 조수빈 아나운서의 소개로 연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예, 예. 아, 제가 우리 이재성 아나운서가 출연하면 좋을 것 같다고 추천을 했는데 바빠서 저도 얘한테 얘기를 미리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거 있으면
<laughs>
언지를.
당사자한테 언지는 그래도 한 번쯤은 줄 수 있지 않아요?
언지를 못한
맞아.
그러니까 전혀 그런 장기 내놓으라고 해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죠.
거예요. 와.
근데 이제 이런 좋은 의도다.
네.
그리고 사실 제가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참여하는지를 몰라서 이게
예.
그쵸.
어려웠거든요. 좋은 기회가 생겨서 기꺼이 하겠다고 했죠.
자, 우리 여러 가지 참여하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네.
자필, 온라인, 모바일이 있는데 우리 이재성 아나운서는 아무래도 모바일로 해도 잘할 것 같아요.
아, 지문 이렇게 지장 찍는 거 아니었어요?
아, 예.
아니에요. 요즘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아, 그래요?
예.
네, 네, 네.
뭔가 되게 항목이 꽤 있네요. 추후에 더 추가할 수도 있는 거고.
원하는 때에.
네.
난 처음부터 다 하긴 했어.
훅 들어오네요. 네.
예, 그 왜 checking하는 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All check하는 버튼을 만들어야 되는데.
예. 예.
예, 우리 재성 형님께서 또 이렇게 기증희망 서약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예, 우리 KBS 아나운서로서 오늘 참여를 해줬는데 우리 동료 아나운서분들한테 좀 동참해달라고 영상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네. 네, KBS 아나운서 선후배 동료 여러분들, 이게 좋은 의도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좋아하는 또 수빈 누나와 함께 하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오늘 광희 씨 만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예. 네.
나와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미래가 더 기대되는 아나운서 이재성 아나운서 나눔방 손님으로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명 나눔 서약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다고요?
먼저 모바일 온라인을 통해서 쉽게 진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보건복지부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기증희망 등록 페이지에서 온라인 기증희망 등록하기 클릭!
휴대폰 혹은 공인인증서를 통해 본인 인증을 마치면 기증서약을 진행할 수 있어요.
우편을 통해서도 기증희망 서약을 할 수 있습니다.
문의전화 02-2628-3602로 전화를 해주시면 기증희망 등록 신청서와 안내지를 발송해드립니다.
우체통 혹은 우체국까지 가기가 귀찮으시다고요?
그렇다면 팩스 등록을 이용해보세요. 네, 신청서 자필 작성 후 국립장기조직혈액관리원 팩스 02-2628-3629로 전송하면 등록 완료!
마지막으로 방문 신청도 가능합니다. 주변 기증희망 등록기관에 방문하셔서 신청서 작성 후 제출하면 완료!
간단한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는 생명나눔 서약 릴레이 여러분입니다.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네.
샵에서 볼 때랑 또 다르네요, 광희
그쵸.
샵에서 맨 얼굴이니까.
씨. 그러니까요, 우리
<laughs>
우리 셋 다 달라.
선배도. 그러니까 되게 어색해요 지금.
누구세요? 누구세요?
많은 분들이 아실 만한 건 모차르트?
그래도 좀
물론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여쭤봤는데.
<laughs>
<laughs> 아는 척 해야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네.
아시잖아요, 모차르트.
그래도 뭐.
네, 작은 별, 네.
반짝반. 진짜? 이거 모차르트 노래예요?